네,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를 살고 있을까? 아, 중랑숲의 사색인 숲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두 번의 시간을 걸쳐서 우리는 팬데믹의 상황, 그리고 기후위기의 문제, 그리고 그것이 사실 어떤 근본적인 원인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인류는 어떤 고민을 해왔을까? 그리고 어떤 생각을 탄생시켰을까? 역사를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생각의 탄생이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인 목적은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는 그렇다면 이와 같은 대전환의 현실 속에서 어떠한 생각을 태어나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점, 아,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아, 풀어나갈 강의는 대체로 서구의 문명사 속에서 나타난 정신적 변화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기로 하겠는데요. 동양인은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이 서양의 지성사가 정교한 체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도움을 받는다는 의미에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생각의 탄생. 이 인류 역사 속에서 인간이 진화를 하고, 그리고 호모사피엔스라고 오늘날 우리가 부르고 있는 <clears throat> 말하자면 <clears throat> 두뇌의 진화와 사유의 체계를 가진 그런 존재로 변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죠. 그런데 그것은 도구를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인간의 관계를 만든다든가 말을 서로 교환한다든가 기록을 남긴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겠죠. 그런 것들이 다 생각의 탄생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오늘 제가 이제 주목하게 되는 것은 어떤 역사의 중대한 변화를 가져온 그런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때 태어난 생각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비로소 인류 문명사에서 매우, 어, 격변의 또는 중대한 또는 무거운 가치를 지닌 또는 미래지향의 어떤 길을 연, 지금까지의 수준과는 전혀 다른 수준으로 인간을 정신적으로 진화시킨 그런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생각의 탄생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축의 시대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축의 시대라고 하는 것은 축, 이렇게 바퀴가 있고 이게 축이죠. 이게 한번 굴러가는 거죠. 아, 그래서 앞으로 전진하게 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역사와는 차원이 완전히 달라지는, 인간의 사고가 비약적으로 변하는 그런 위대한 생각의 탄생이 되는 그런 시기를 독일의 철학자 야스퍼스가 축의 시대라고 불렀습니다. Axial Age라는 표현을 동원을 했는데, 어, 그만큼 어, 인류가 지금 살아왔던 것과는 다른 덕목들, 다른 윤리적 생각들, 생각의 방식들을 어, 그런 것이 출현하는 것을 보게 된 시기를 뜻하는 겁니다. 이 축의 시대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오늘날까지 인류의 역사에 여전히 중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야스퍼스는 이 축의 시대라고 하는 명칭을 통해서 기원전 오백 년에서 삼백 년 정도, 또 팔백 년까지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 시기에 지금까지 인류의 어떤 정신세계를 어, 만들어냈고 붙잡고 있고 또 끊임없이 그 근원적 사고를 태어나게 하는 공급처, 그게 만들어진 시기가 있다. 이 시기는 <clears throat> 크게 봐서 몇백 년의 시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은 그러나 큰 안목으로 보자면 아주 그 유사한 그런 시기, 인류의 지구의 나이가 사십억 년이라고 생각을 하면 몇백 년 정도는 뭐 그렇게 큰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이때 아주 집중적으로 등장한 생각들이 있다. 이 시기를 축의 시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보면 그래서 오늘까지 그리스의 소크라테스의 등장, 또 공자 동양의, 또 부처님, 그리고 어, 유대교의 예언자들의 등장, 이게 아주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비슷한 시기에 출현했다고 하는 거죠. 생각을 해보면 소크라테스의 등장은 오늘날 그리스 문명권을 중심으로 해서 서구의 이성의 체계를 만들어 놓은 데 뿌리와 시작이 됐죠. 공자는 뭐 더 설명할 필요 없을 정도죠. 부처님도 마찬가지고, 어, 유태교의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한 시대를 격동시키고 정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한 것이 어, 유대주의가 됐고, 이게 헤브라이즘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그리스의 헬레니즘과 만나서 서구 문명의 어떤 체계를 만들어냈던 이런 토대들이 형성된 어떤 시기를 아, 축의 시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왼편에 있는 이 그림은, 이 도표는 바로 그렇게 역사가 진행하면서 역사 이전의 시대로부터 이렇게 분화해서 거대한 축의 시대가 만들어지고 이것이 각각의 문명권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은 중동 지역의 유대교의 예언자들의 등장, 그리고 지중해의 동편 쪽의 그리스의 문명권, 그리고 동양의 중국의 그 중심에 인도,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시간적인 차이도 있고 또 지역적으로도 좀 나눠져 있죠. 그래서 각 지역에서 이런 정신사의 지진과 같은 어떤 생각들이 나타나서 당대 사람들의 정신세계를 위대하게 만드는 자양분이 됐을 뿐만이 아니라 이것이 오랜 시간을 거치면서 <clears throat> 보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향유하는 그러한 정신세계가 됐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거죠. 소크라테스의 얘기를 빼놓고 이성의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공자를 빼놓고 덕에 대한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 부처님을 빼놓고 자비를 얘기할 수가 없고, 그 예언자들을 빼놓고 정의의 문제를 얘기하지, 얘기할 수 없을 겁니다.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오늘날 인류에게 있어서 <clears throat> 그 정신의 좌표를 세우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이와 같은 축의 시대에 대한 이 이야기는 야스퍼스 이후에 이제 카렌 암스트롱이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종교학자가 있습니다. 여자분인데요. 카렌 암스트롱이 축의 시대라는 동일한 제목을, 원래 야스퍼스는 축의 시대라는 책을 쓴 것은 아니고요. 역사의 의미와 그리고 목표 뭐 이런 형태로 쓴 책의 한 챕터에, 한 장에 그래서 썼는데 <clears throat> 그 장을 보다 크게 펼쳐서 하나의 책으로 쓴 것이 카렌 암스트롱입니다. 이 카렌 암스트롱의 축의 시대에는 야스퍼스가 다뤘던 그 시대를 그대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도표에는 뭘 얘기해 주느냐 하면 기후의 변화 속에서 인간의 환경이 달라지고 그 환경이 달라진 속에서 나타난 축의 시대를 설명하는 방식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어, 기후가 따뜻했을 때하고 추웠을 때하고 어느 쪽이 인간이 좀 살기 편할까? 당연히 따뜻할 때가 그렇죠. 근데 추기 시대를 보면은 어, 기온이 떨어집니다. 지금처럼 기온이 올라가는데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차가워지는 거죠. 그리고 그만큼 생존 환경도 열악해져요. 열악해지면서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도 잔혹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전쟁을 통해서 문제를 풀려고 해요. 그러니까 축의 시대는 거꾸로 얘기하자면 그 앞에서 무수한 전쟁이 진행이 됐고 이것이 하나의 폭력의 체제를 만들어서 인간의 운명을 아주 비극적으로 어, 몰아간 그런 많은 세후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인간의 문제를 그러면 폭력으로밖에 풀 수가 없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 당연히 생기죠. 그리고 그 폭력이라고 하는 것은 무수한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아갈 뿐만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믿음도 무너뜨리게 하고 함께 협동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도 박탈해가고 희망이 없어지는 거죠. 이때 필요한 건 도대체 뭘까? 더 이상 폭력의 시대를 어, 계속할 수는 없다. 여기서 뭔가 중요한 단절이 필요하다. 이러면 안 된다. 즉, 지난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지금과 같은 기후위기 속에서 우리가 만들어왔던 산업문명이라고 하는 게 과연 장기도 희망이 있는 거야? 지속 가능한 거야? 이건 아니잖아. 여기서 뭔가 중단을 하고 다른 형태의 전환을 이루어내지 않으면 인류의 미래는 없다 했던 것처럼 이 시기도 바로 이렇게 환경이 나빠지고 인간 사이의 관계도 폭력적으로 모든 문제를 풀려고 하는 야만적인 상태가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어떻게 될까요? 절망하게 되고 힘없는 사람들은 그냥 좌절하게 되고 강한 자들만 살아남게 되고 그래서 폭력이 모든 것을 압도해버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진정한 인간과 인간의 관계가 이루어지기 어렵죠. 자, 그러면은 문제를 폭력으로 풀지 말고 이성으로 좀 깊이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자라는 게 하나 있었죠. 그 바로 그리스의 소크라테스부터 시작된 그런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건 패권주의적으로 해야 돼가 아니라 덕으로 또 인으로 이웃의 고통에 대해서 깊은 마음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걸 통해서 해야 돼. 힘센 걸 자랑하지 말고 덕이 높은 것을 통해서 그 덕이 많은 사람들을 교화시키고 그래서 야만적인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어. 그 공자의 가르침이죠.
잔혹하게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마라. 생명을 함부로 짓밟지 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자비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야. 이게 부처님이죠. 그리고 유태, 고대 유태교의 예언자들은 정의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이렇게 부당하게 심판을 하니, 가난한 사람들의 소송을 왜 들어주지를 않아. 힘이 세다고 약한 사람을 함부로 짓밟는 게 맞아? 그건 정의가 아니잖아. 하나님의 벌을 받을 거야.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운 분이시니까는 그런 의로운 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길이야. 정의를 얘기하는 거죠. 이게 이제 뭉치고 뭉쳐서 결국에는 생명의 사상이라는 게 만들어진 겁니다. 정의가 무너지면 생명이 힘을 잃게 되죠. 덕이나 인이 사라지면 생명이 고독하게 되고 비참하게 되는 것이죠. 반이성적인 문제를 풀려고 하면은 폭력에 의해서 희생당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인간이 자비한, 자비의 마음을 갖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남을 짓밟는 걸로 문제를 풀려고 하겠죠. 그래서 인간이라면은 끊임없이 고통을 겪게 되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정신세계를 제시한 겁니다. 이게 이제 축의 시대의 특징이죠. 이런 정신의 힘이 있었고 이런 정신세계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이 역사 속에서 야만으로 굴러떨어질 뻔한 그러한 시기 시기마다 붙잡고 문명의 세계를 지킬 수 있었다고 하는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사상은 아주 오래전에 태어났지만은 전혀 낡지 않았다고 하는 점, 놀라운 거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우리에게는 자비함이 필요하고 이성이 필요하고 그리고 정의의 능력이 필요하고 그거는 이웃을 깊이 돌아보고 공감하고 덕과 인으로 문제를 푸는 그런 능력이 필요한 거죠. 다 모아보면은 이게 바로 인간이 되는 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일깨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생각의 탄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축의 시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사람을 사람답게 만드는 것. 그리고 이 사람이 자기의 환경과 조화롭게 친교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 이런 인간은 잔혹하거나 야비하거나 비굴하거나 오만하거나 그렇게 되지 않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그렇게 만들 것이고 자연과의 관계도 그렇게 되겠죠. 이런 인간 존재의 머릿속에서는 누군가를 약탈하거나 착취하거나 수탈하거나 짓밟거나 폭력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하는 발상 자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인간의 문제를 풀 때도 그렇게 풀지 않고 자연을 대할 때도 그렇게 풀지 않고 그래서 생명의 힘이 가득한 평화를 이뤄낼 수 있다. 이게 폭력으로 점철된 역사를 청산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이 축의 시대의 인류적 메시지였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죠. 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는 아, 이 계몽주의 시대를 또 보게 돼요. 그러니까 고대 축의 시대라는 문명이 인류역사를 쭉 지탱해왔고, 그리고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역사들의 역사의 변환이 있었는데, 근대가 시작되기 전에는 일종의 계몽주의라고 하는 게 서구에서 등장하게 되죠. 계몽, 이걸 우리가 번역을 하고 있지만은 빛을 밝힌다라고 하는 거죠. Enlightenment라는 영어 단어를 쓰면 라이트, 밝힌다, 밝게 한다, 그런 거죠. 빛을 비춘다. 그러니까 암흑과 같은 그런 현실에 빛을 비추어서 세상을 밝게 드러낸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계몽주의의 이성의 정신사는 이후에 프랑스 혁명의 이 정신적 저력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러한 계몽주의는 그 밑바닥에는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게 있죠. 르네상스를 통해서 교회의 종교적 교리가 모든 걸 압도하고 지배했던 것에서 인간의 존재의 가치를 존중하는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에 나오는 장면인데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그림이에요. 뭐냐면 왼쪽에는 인간이죠. 아담을 떠올리게 하는 것이고 오른쪽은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는데 이때 이 손을 다 접촉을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기운을 전달을 하는데 그림의 비밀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으로 표현되어 있는 이 장면에 이 옆에 천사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죠. 이게 인간의 뇌의 구조예요. 사실은. 그걸 상징해줘요. 인간의 뇌, 이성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툭 쳐져 있잖아요. 이 인간을 이렇게 세우는 힘은 이 종교적인 그런 외피를 썼지만 사실은 인간의 이성의 힘을 강조하고 존중하는 그런 메시지가 이 안에 숨겨져 있어요. 르네상스가 그런 거죠. 르네상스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중세 유럽이 고대 그리스 문명을 만나면서 중세 한계를 돌파하는 사건 아니겠어요? 르네상스, 다시 살아났다는 거죠. 부흥운동인데, 아, 인문주의적인 그러한 그리스의 문명이 종교가 압도해버리면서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존재보다는 신적 차원만 강조하는, 인간이 배제되는, 사실은 원래 인간과 신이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종교의 틀이었는데 한쪽만 이렇게 경도돼버린 거죠. 인간은 배제된, 인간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허물어진, 다시 인간의 가치를 세우는, 그래서 인간주의, 휴머니즘, 이게 등장하게 된 거죠. 그림에도 보면 언제나 성화가 중심으로 인간이 위에 딱 초점을 맞춰서 그려져 있잖아요. 이게 바로 르네상스의 특징인데, 인간을 다시 발견하는 거죠. 이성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창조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하늘로부터 받은 것이다. 그거를 무력화시키지 말라. 이런 것이 다 등장했죠. 르네상스는 사실은 어, 그리스의 문명이 유럽의 중세에 다시 꽃을 피게 됐다고 하는데 생각을 한번 해보죠. 이 고대 그리스하고 중세 유럽이 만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복고잖아요. 근데 왜 미래가 열렸을까? 고대와 만났는데 왜 근대가 열렸을까? 왜냐하면 중세 한계 속에서 그걸 바라봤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중세 한계가 없다고 생각했으면 이건 그냥 복고적 취미로 끝났을 텐데, 중세 정신적 한계를 어떻게 돌파하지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고대 그리스 문명이 다르게 읽히는 거죠. 이것은 사실은 어, 이 아랍 문명에 저장되어 있던 그리스 문명을 만나게 된 사건에서 출발을 하게 된다는 점. 그리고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건 마틴 루터 킹 다, 마틴 루터는 다 아시겠지만, 어, 면죄부를 팔아서 중세 가톨릭이 지탱했던 그런 시스템 전체를 정면으로 치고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는 교회가 중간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이 직접 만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수립하겠다. 그러니까 기존의 교회 권위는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성서로 돌아가서 하나님과 인간이 새롭게 만나는 중세의 권위 전체를 허무는. 그래서 르네상스와 종교개혁은 바로 이게 중세가 인간을 무겁게 눌렀던 이 권위의 시스템 전체를 해체하는 과정이었어요. 이 해체하면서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만드는, 그래서 Enlightenment, 계몽. 그리고 그것이 이성의 능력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어, 근대의 탄생이 이루어진 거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르네상스는 고대 그리스의 문명이 되살아난 거지만 그것을 갖고 있던 건 아랍 문명권이었거든요. 아랍 문명권이, 이슬람 문명권이 지중해의 남쪽과 그리고 동편 전체를 장악을 하고 아프리카를 장악하면서 그리스 문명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십삼 세기, 십사 세기 이 시기에는 아랍 문명권이 가지고 있는 그런 과학의 수준은 훨씬 높았어요.
서구의 과학 문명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와 아랍이 발전시켰던 과학을 받아들였고, 그리고는 그것이 조성하고 있었던 그런 여러 가지 문학, 역사가 그대로 들어오면서 사실은 가톨릭이라는 중세 유럽의 기독교권이라고 하는 문명에만 갇혀 있었다가, 물론 이것이 태어나서 고대의 야만을 극복한 측면이 있었는데, 이 중세 가톨릭이 권력화되면서 모든 걸 억누르게 되니까는 인간의 삶의 반경, 사유의 경계선도 좁아지게 된 거죠. 이것을 푼 거예요. 이 자물쇠가 감겨진 것을 풀어서 열게 됩니다. 그래서 폐쇄된 시스템이 개방된 시스템으로 만들어지고, 그 개방된 시스템 속에 바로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된 것이죠. 특히 이제 스페인의 코르도바라고 하는 것을 보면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는데, 왜 그러냐 하면 스페인은 이슬람이 남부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스페인을 가보시면은 좀 독특해요. 어, 북유럽과는 달리 여기는 이슬람의 건축 양식과 그다음에 서구의 건축 양식이 이렇게 전통적인 그런 서구의 전통 양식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스페인의 이슬람 문명권이 존재하고 있었고, 이 이슬람 문명권을 통해서 코르도바 같은 경우에는 아, 그 당시에 십삼 세기경에 보면은 대단히 학문 수준이 높은 그런 지역이었어요. 십자군 전쟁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서구의 가톨릭이 경험했던 게 뭐냐면 이슬람 문명권이 책의 문명이었던 거예요. 어마어마한 책에 쌓여 있었거든요. 과학의 세계에 눈뜬 거죠. 이것이 나중에 이태리를 중심으로 르네상스가 열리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되는데, 그런 르네상스의 역사가 스페인으로 오지만 사실은 이 시작은 스페인 남부에 있었던 이슬람 문명권에서 시작됩니다. 십삼 세기에 프랑스 파리 대학이 유럽의 최고의 대학이었는데 그 파리 대학에서 어디로 와서 공부하느냐? 코르도바에 와서 공부해요. 뭘 읽으려고 하느냐? 아랍 문서를 읽는 거죠. 아랍어로 번역되어 있는 그리스 문, 문서, 학문적 자료, 이걸 읽고 눈을 뜨게 됩니다. 그래서 아퀴나스 같은 경우는 중세 카톨릭의 매우 중요한 신학자인데 그의 정신세계 뼈대를 이룬 것은 아리스토텔레스거든요. 이게 다 그렇게 수입을 해서 서구 문명의 뼈대를 만드는 과정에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이걸 보면은 어, 생각이라고 하는 건 어떤 한 인간의 독자적인 생각도 있겠지만은 역사 전체가 변화하면서 만들어진 생각, 그리고 그것이 문명의 교류나 융합을 통해서 새로운 생각이 탄생하는 그런 틀이, 토대가 만들어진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대에 따라서 사고방식이 분명히 다르거든요.
그건 그 사람의 개인적인 차이도 있겠지만, 그러나 시대 전체가 변화하는 속에서 이때까지 한 인간의 상, 생각의 경계선을 만들어왔던 장벽들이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 당연히 무너진 토대에서 생각하는 거죠. 지금 우리가 만약에 조선시대 유교체제에 갇혀있다고 한다면 그것대로의 사유체계가 있는데 그 안에 갇히게 되면은 다른 사고에 대한 이해나 이런 것들이 약해지겠죠. 실학이 이걸 뚫고 나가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문명의 교류, 융합이라고 하는 것은 한 시대의 생각을 새롭게 만드는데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문명의 교류와 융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강의 이 과정을 통해서 앞으로 다뤄나갈 내용입니다. 문명의 교류와 융합이라고 하는 것은 실크로드에도 매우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가지게 되죠. 여러 형태의 다른 생각들이 교류하고 만나면서 대화하고, 그러면서 여기 이것이 서로 어, 말하자면 합체가 돼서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아, 이런 것들은 이 중세 체제가 지니고 있던 생각을 격파하는 여러 가지 과정을 겪게 돼요. 흔히 우리가 그래서 중세의 사유의 대전환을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이라는 얘기를 많이 쓰는데, 이 코페르니쿠스가 바로 이 천문학자의 이름이죠. 그건 뭐냐 하면, 그전까지 어떻게 생각했죠? 지구가 중심에 대해서 태양이 지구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뭐 이게 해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진다, 이 정도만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보니까 어떤 거였죠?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가 돈다는 거죠. 항상 돈다는 생각도 참 놀랍거니와 이 우주 전체의 체계 속에서, 지금은 또 다중우주의 이론이 나오지만, 아, 지구가 존재하고 있는 이런 태양계라고 우리가 오늘 얘기를 하죠. 오늘날 태양계라는 이 우주 시스템의 중심에 태양이 있다. 그래서 태양계가 된 거죠. 코페르니쿠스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지구가 움직이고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돌고 있다. 이거 뭐 청천벽력과 같은 얘기죠. 이게 무슨 소리야? 상상이 안 가는 거죠. 하지만 이것이 인류의 역사의 세계관 전체를 뒤바꾸는, 그리고 우주에 어떤 존재로 자기가 위치하고 있느냐를 보여주는 대단히 중요한 그런 과정을 얘기하게 됩니다. 케플러라는 사람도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거 어떻게 알아냈을까? 신기하죠. 도는데 원으로 도는 게 타원으로 도는 거죠. 계란처럼 이렇게. 이렇게 우주의 운동 방식, 체계를 하나씩 정리해 냅니다. 아, 조르다노 브루노 같은 경우는 또 어떤 얘기를 하느냐면, 이 사람은 화형을 당하는데 무슨 생각을 하느냐면 다중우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우주가 딱 있으면 그걸 끝나는 우주 뒤에는 또 우주가 있고 우주 뒤에는 우주가 있고, 오늘날 이게 맞는 얘기잖아요. 네? 수십, 수백억의 우주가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생각의 경계선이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생각의 경계가 있는 카톨릭으로서는 용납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 만들어낸 우주 질서가 딱 정해져 있는데 무슨 소리야? 너는 그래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있어. 이렇게 해서 죽입니다. 이런 거를 경험한 이 서구의 세계에서는 그래서 이것을 돌파하는 것이 뭐가 될까요? 바로 계몽주의가 되는 겁니다. 계몽. 근데 이렇게 되는 것은 뭐냐면 아까 조르다노 브루노 얘기처럼 종교 재판인 게 있었잖아요. 교회가 모든 권력을 가지고 또, 어, 비판할 수 없는 권위를 가지고 다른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화형시켜버리는 거죠. 생각의 자유가 완전히 박탈돼 버리는 겁니다. 이런 것 속에서는 새로운 생각이 탄생되기 어렵겠죠. 새로운 생각을 마음에서 품는다는 것 자체가 죽음을 의미하는 그런 시대였으니까 이 시대를 돌파하는 노력들이 생겨납니다. 계몽주의는 바로 그러한 근대적 변혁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부 들어가겠습니다.
네.